예레미야 십육 장 이 절과 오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은 인간적인 큰 희생이 따르는 것으로 때때로 우리에게는 해결되지 않는 의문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기별을 전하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남들보다 더 잘됨으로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가정과 인간관계에 아무런 기쁨과 슬픔을 허락하지 않으심으로 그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입니까? 예레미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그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이해할 수 없는 인간적인 고독과 아픔을 보면서 당하지 않아도 되는 고통을 당하고 있는 자들의 모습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예레미야의 인생을 생각하면서 그들은 잠시나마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본심을 생각하게 되었고 언약에 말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에게 납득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게 하신 이유입니다. 모든 상식과 이해가 무너진 마지막에 하나님의 신실한 종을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진심이 느껴지는 실물 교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무거운 사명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기 위하여 기꺼이 받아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또한 하나님의 축복된 길뿐 아니라 고독과 고통의 사명에서도 온전히 충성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면류관뿐만 아니라 십자가도 지는 충성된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